자, 여기 있는 사람의 근 중에 하나가 이제 i가 된다 그렇게 말해 주셨는데, 자, 근이 i가 되는 게 있다. 음흠. I를 넣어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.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여라. 음흠. 어디 보자. 어, 그 한 근이 i가 있게 되면은 반드시 이제 다른 한 근으로 마이너스 i가 있는 거는 확실해요.
음,
그리고 이제 두 실근이 근이 이렇게 사 차식이니까 근이 두 개 더 있을 텐데 정확히 어떻게 생긴 근인지는 본 적이 없어서 여기는 P, 여기는 Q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그럼 이거 네 개를 다 곱한 거 있지? 그게 이거 아니겠냐?
음,
기억나니? 그 사 차식이 있으면 근이 네 개가 이렇게 더해진 게 부호를 바꿔서 세제곱 앞에 오고요. 그 다음 두 개씩 근을 곱해 놓은 게 제곱 앞에 오고요. 그 다음에 세 개씩 곱한 거 있지? 그게 에이비씨 어쩌고저쩌고가 이제 X 앞에 오고, 그 다음 네 개 다 곱한 게 항상 맨 마지막에 오는 형식을 취하고 있단다.
음,
그래서 그 모든 근의 곱은 이 뒤에 와요. 여기 있는 B가 앞으로 우리가 만날 모든 네 개의 근의 곱인데, 자, 일단 허근 두 개 곱하면 얼마야?
일,
일 될 것 같거든? 음, 그렇다면 모든 실근의 곱이니까 피큐 곱한 게 얼마냐 이렇게 되는 거잖아. 피, 큐의 일. 근 네 개를 다 곱한 게 지금 여기 있는 B란 말이야. B의 값이 곧 두 실근의 곱과 똑같을 것 같아 라는 어, 지식을 한번 여기서 얻어본다. 근데 B를 어떻게 구하냐고? 글쎄, 잘 모르지. 한번 도전해봐야지 뭐. 근데 에이비는 서로 뭐라 그래요? 실수라는 말이 나와있지. 에이비가 실수라고? 저런 얘기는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닌데 저거, 대, 저거 웬만하면 의도, 의도적으로 하는 소리거든? 그래서 어, 대입이나 해볼까? 실수라는데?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음. 어디 보자. i를 넣으면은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삼, i가 되고 마이너스 이이고 플러스 a, i가 되고 b는 영이 되어서 b 마이너스 이, 그 다음 a 빼기, 아이쿠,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할 계획이었어. 여기 플러스 일이랑 마이너스 이랑 이랑 계산을 해서 b 빼기 일이라는 실수 부분과 a 빼기 삼이라는 허수 부분으로 나눠놓고 얘네 무조건 실수 맞지? a와 b가?
음,
그럼 이 자리 분홍색 밑줄 친 자리도 실수거든. 그런데 영이 되려면 꼭 이래야 한다.
둘 다요.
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영인 수밖에. 예, 여기가 복소수가 있을 때는 그래. 음. 어, 뭐야, a는 삼이고 b는 일인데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건 바로 그 b였잖아.
예, 음,
답 구했다, 야. 그 이렇게 딱 두 가지 사실을 이용해서 하나의 이제 멋진 스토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. 음. 괜찮았니?
예,
어. 다시 정리하면 한 근이 i라는 말에서부터 시작했어. 이거 무슨 탐정 같아. 어? 한 근이 i면 다른 근은 빼기 i일 거고 다른 실근 두 개가 더 있을지도 모르겠어. 다른 근인지 실근인지 아닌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실근의 곱을 구하라는 걸 보니 있는 것 같긴 해. 아무튼 정체를 몰라, 몰라서 피큐라고 넣었어. 그래서 네 개를 모두 다 곱하게 되면은 가장 마지막 요 자리에 수와 일치해야 되는데 음, 그게 b란 말이지. b를 어떻게 구하지 고민하다가 갑자기 i를 한번 식에 넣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. 음. 잘 됐어, 안 됐어? 음. 거기까지는 예상 못했지 뭐. 어, 잘 됐네. 음. 이걸 미리 알고 푸는 게 아니고 한번 풀어보자. 뭔가 좀 나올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으로 푸는 거지. 미리 다 알고 푸는 건 아니야. 근데 시험 때는 알고 풀어야지. <laughs> 시험 때 미리 다 풀어보고 일단 들어가서 비슷한 게 나오면 빨리 풀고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하겠지만 이제 그렇지 않으면 시험이 아니라면 이렇게 이제 공부라는 건 탐구하고 찾아보고 한번 찔러보고 실패하든 성공하든 한번 결과를 좀 지켜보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고 나서 왜 그랬을까 한번 이제 그 과정이나 원리를 좀 돌이켜보고 그런 게 사실은 공부가 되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거든. 무조건적인 암기는 좀 이건 좀 아니야. 응용을 할 수가 없어서 그거는 이런 방식으로 한번 진행해본다.
음,
음, 느낌 알겠니?
음.
예. 어이쿠. <clears throat>